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나미카제 멘마, 나루토에 나오는 질풍전에 나오죠. 극장판 나미카제 멘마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알피지 모드 Let's get it. 자, 과연 얼마나 좋을지. 근데 일 대사 때는 굉장히 좋았습니다. 시원시원하고 스킬이 굉장히 좋았죠. Q스킬은 구면수 사신. 구면수를 이용해서 사신을 날리는 건데, 검기를 날리는 건데, 데미지 육백 곱하기 스킬 레벨 플러스 민 곱하기 사, 쿨 타임 사 초. 아, 팔 초. 빵. 그리고 무엇보다 또 하나의 사기인 점이 있어요. 이 W가 굉장히 좋은데 W가 말도 안 됩니다. 풀선 해주고요. Q스킬 한번 싹 날려주고, 이 W를 보시면은 일단 쓰고 말합시다. 자, 구면수 주술사인데 이게 십 초 지속이에요. 일 초당 이백오십 곱하기 스킬 레벨 플러스 민 곱하기 오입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것만 써줘도 애들이 그냥 녹아버렸죠. 벌써 레벨 십사예요. 게다가 얘는 평타도 빠르기 때문에 초반부터 평타가 빠르죠. 굉장히 사기라고 볼 수 있어요. 게다가 여기 오는 적들은 다 스턴을 맞아요. 보시면은 이 범위 안으로 들어오는 애들이 다 스턴이 맞죠? 그만큼 개사기다라고 볼 수 있죠. 자, 이거 뭐 그냥 바로 가겠습니다. 인페. 자, 이 스킬은 대나설링. 데미지 오천 곱하기 스킬 레벨 플러스 민 곱하기 오. 딱 챙겨주고요. 대나설링을, 와, 개좋, 개좋다. 근데 대나설링은 이런 스킬입니다. 약간 나선링 날리는 거죠. 나선화로. 자, R스킬은 쿠라마입니다. 이게 보시면은 체력이 오십만인데 미속 데미지 이만 빵 먹어주고, 자, 쿠라마는 <coughs> 패시브가 있습니다. 멘마에 민 곱하기 이 데미지가 들어가면서 주변에 적 데미지까지 줍니다. 그렇기 때문에 멘마가 세지면 쿠라마도 세지는 거죠. 와, 이 개사기인데? 자, 전용템 멘마에 가면 all stat 삼백, 공속 백 퍼센트 상승. 벌써 데미지가 뭐 있다고요? 이 스킬이 말도 안 되는데? 이 W도 말도 안 되고, W는 그냥 이걸 소환해놓고 딱 먹어주면은 돈이 계속 오르는 거지. 점점 더 세지면. 와, 마 좋네. 자, 벌써 육만 데미지? 이 분 만에? 미친 캐릭인데 이거?
W 한번 썩 쓰고. 자, W 개세졌죠 지금? 그냥 소환만 해줘도 돼. 와, 이거 말도 안 되네. 쿠라마 잡아라 이 개야. 와, 삼 분인데. 아야, 이 꼬리 때문에 소환이 안 되잖아 이 새끼야. 미수. 미수가 좀 약하네. 어, 실망했다. 형은 너한테 실망했다. 너 좀 약하구나. 근데 알피지에서 쿠라마 빵 써주고. 자, 이번 턴까지만 먹고 바로 알피지 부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너무 사기라서 이거 바로 잡을 것 같은 기분은 뭐지? 나센링. 야, 돈 무한인데 이거? 그냥 적당히 하고 가자 이제. 적당히 하고 가볼게요. 원래 뭐 좀비 마스크를 먹긴 했는데 일단 평타 능력부터 한번 볼게요. 평타는 이 정도면 빠르죠. 그래도 기본인데. Q, W, stun 먹죠. R스킬, 쿠라마, Q, 빵. 우와, 나, 개쎄. 자, 이렇게 해서 사 분 사십오 초 만에 아이젠을 잡았습니다. 굉장히 좋네요. 나미카제 멘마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